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크리스마스 이브날 강의에 함께해 주신 우리 전사님들, 수강생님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 우리 계수일간 때 임수일간과 중복되는 부분들은 많이 설명을 했기 때문에 제가 요 이 임수일간은 한 짧게 이십 분 정도만 할게요. 네, 계수일간을 제가 한 시간 이십 분 한 것 같은데 중복되는 거는 빼고 하겠습니다. 자, 임수일간 을사년 이천이십오 년 일주별 작용. 그래서 오늘 총 세 개의 섹터로 일주에 대한 설명, 천간에 대한 설명, 지지에 대한 설명 이렇게 할 건데, 요 일주별 설명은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거는 계수에서 많이 설명을 한 게 있으니까. 자, 임수일간 을사년 운의 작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자, 임수일간들이요. 임수일간은 지지 시, 시주에 열두 개의 시간을 가지고 있는데, 이 임수일간이 사시에 태어나면 을사시입니다. 그러니까 오전 나절에 태어났다 그러면은 점심 되기 전에 아홉 시 반에서 열한 시 반에 태어난 사람은 을사시가 돼. 그래서 내년에 임수일간이 시주 을사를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임수일간이 열 명이다 그러면 그 중에 한 명, 열두 명이다 그러면 그 중에 한 명은 시주가 을사시죠. 근데 내년이 을사년이기 때문에 시주 보금운을 만나게 됩니다. 시주 보금운을 만나게 되면 천간보금, 지지보금을 모두 합친 위아래 간지보금을 만나게 되면은 시주 을사가 강하게 작동을 한다라고 보면 되겠죠. 뭐 좋고 나쁘고 그런 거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좋고 어떤 사람은 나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시주의 을사가 강하게 작용을 한다, 움직여 본다 같은 거예요. 만약에 열 살짜리 꼬마면은 열 살 수준에 맞게 움직일 거고, 스무 살짜리면 스무 살에 맞게 움직일 거고, 삼십 대면 삼십 대의 상황에 맞게, 오십 대면 오십 대 상황에 맞게, 칠십 대면 칠십 대 상황에 맞게 움직이는 거지 모든 사람이 다 똑같이 움직이는 거는 아닙니다. 자, 임수일간한테 을사년은 천간의 상관, 지지의 편재를 달고 들어오는 운입니다. 우리 전 시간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상관생재 운이에요. 상관이 편재를 달고 들어옵니다. 식신상관을 천간에 올린다는 뜻은 나의 재주와 능력을 드러내서 표출해서 활용해 보는 거라는 뜻이고, 재주를 드러내서 표출을 하면 재물적 환경에서 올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돈 안 주는 곳에서 재주를 부리거나, 뭐 재주를 부리면 안 되는 곳에서 재주를 부리거나 뭐 그런 게 아니라 재주 부리면 바로 돈 준다는 환경에서 움직이는 거니까 생산적 환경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소비적 환경도 될 수 있어요. 원래 식신상관이 먹고 마시고 놀고도 되는 거거든요.
편재도 먹고 마시고 놀고와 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상관생재가 먹고 마시고 놀고에 최적화된 운이거든요. 그러면 만약에 내년에는 먹고 마시고 놀 일도 있을 거고, 뭔가 좋아하는 재주를 발현해서 돈을 벌어보는 일들도 있을 거고, 다음에 생산적 환경도 되지만 소비적 환경도 되니까 뭔가 상관적인 일을 하여 돈을 쓰는 일도 될 수 있는 거고, 뭐 명품을 살 수도 있고, 뭐 소비재를 쓸 수도 있고, 뭐 외국 가서 해보고 싶은 거를 실컷 해보고 돈을 쓰거나 벌어볼 수도 있고 하는, 뭔가 천간에서 재주를 드러내고 활용하여 지지에서 소비나 지출을 할 수 있게 된다와 연관되어 있는 운이다. 뭐 어떻게 보면은 특별히 나쁠 건 없는 운인데, 대신에 아무래도 상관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정관을 잘 쓰고 관인상생을 잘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내년의 운은 기존의 어떤 관인상생적인 삶에서 좀 벗어나서 내가 좀 해보고 싶은 거를 실컷 좀 해보고, 제주도에 가서 레저 스포츠도 좀 해보고, 아주 조신하던 사람이 나이트도 좀 가보고, 친구들과 어울려서 좀 재밌는 일도 좀 해보고, 돈도 쓰고 돈을, 돈을 썼으니 벌어야 되니까 좀 일도 좀 해보고 하는 형태로 가볼 수 있다라는 느낌으로 보면 되는 거죠. 자, 임수가 을목 상관적인 일을 한다. 그러면 편재적 환경에서 들어오게 된다. 이런 겁니다. 자, 우선 천간운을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임수일간이 천간의 갑목을 가지고 있었는데 운에서 을목이 들어오게 되면 천간은 천간끼리 대입을 하게 되면 이게 갑을 혼잡입니다. 식상 혼잡. 운에서 들어온 갑목 상관과 원국에 있는 을목 식신이 무리짓다. 우리 계수 시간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갑목적인 일을 했는데 을목적인 일로도 확장해본다. 이런 일도 해보는데 저런 일도 해본다. 전에는 의뢰만 맡아 넘겼는데 이번에는 의뢰를 받아서 내가 결과까지도 한번 만들어준다. 재료로만 받아서 팔았는데 이번에는 내가 재료를 받아서 완성품까지 만들어서 포장해가지고 판매하기도 해본다. 뭐 이런 형태들로 일이 갑목의 일을 을목으로 더 진화시켜 보면서 수익까지도 내볼 수 있다. 뭐 이런 형태로도 볼 수 있는 일입니다. 자, 이번에는 임수가 을목상관을 쓰고 있는데 을사가 들어왔다. 그러면 내가 잘하는 것을 할 수 있는 운이다. 그러면 근데 또 내가 을목상관을 안 쓰고 있었다 그러면은 다시 한번 환경이 을목을 쓰라고 한다. 돈도 줄게. 재밌는 일도 할게. 을목 쓰면 환경이 지원해 줄 거야. 지금 을목 초입이야. 지금 해보면 잘 될 거야. 같은 운입니다. 그래서 을목 강화 운이죠. 상관이 강화된다. 운에서 온 상관과 원국의 상관이 동조한다라는 느낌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사실 임수일간한테는 내년이 뭐 웬만해서 그닥 나쁠 일은 없는 사주들인데, 다만 직장 조직에서 조신하고 얌전한 일을 하던 사람한테는 약간 일탈적 운이나 안 해본 거를 해보는 운 같은 느낌인 거고, 집에서 백수로 놀고 있는데 뭔가를 좀 해봐야겠다 하는 사람들한테 매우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는 운이고, 또는 어떤 자영사업 같은 거를 하거나 프리랜서적인 활동을 하고 있는 사람들에게도 좀 의미 있는 해가 될 수 있다. 그래서 무언가를 시도해보라. 임수나 계수들은 내년에 무언가를 시도해보라. 뭐 생산적 활동에 한번 도입을 해보라. 뭐 창피하거나 쪽팔린 거 너무 신경 쓰지 말고 어떤 일을 펼쳐서 드러내보는 일을 해보라. 그러면 재물과 연결될 수 있다. 이제 이런 느낌으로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임수가 병화나 정화를 가지고 있을 때 기본적으로 천간에 재성을 올리고 있다는 거는 관리 능력이나 경영 능력을 말하는 건데, 그 관리 능력이나 경영 능력을 버프시켜주는 일들이나 사건이 생길 수가 있겠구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소금 장사를 하는데 갑자기 소금이 유행을 하게 되더라. 내가 무슨 패션몰을 운영 관리하는 매니저를 하고 있는데 그 패션몰이 히트를 치게 되는 일들이 생기더라. 뭐 이런 일이 생길 수 있죠. 무슨 대형 기업의 리조트에 내가 매니저를 맡고 있어. 내가 프론트 지배인이야. 그 리조트는 내 건가? 회사 거죠. 어쨌든 내가 그걸 관리를 하고 있잖아요. 경영 관리. 무슨 건축소장이나 무슨 건설 현장의 관리소장 이런 거 지금 다 재성 능력을 말하는 거죠. 서울시장한테는 서울시가 자기 재성이에요. 뭐, 뭐, 뭐 무슨 부대 사령관, 자기 관할 구역에 있는 병력과 군사무기가 그게 내, 내 관리 구역이다. 뭐 이런 거라고 볼 수 있죠. 자, 근데 내 관리 구역, 내 경영에 새로운 어떤 기운이 들어온다. 새로운 활력소가 들어와서 이 재성의 기운을 단단하게 맞춰주고 있다. 내가 무슨 건설회사다 그러면은 어, 새로운 어떤 건설 경기의 붐이 불거나 어떤 새로운 어떤 일거리가 생기면서 그 일을 하게 되는 동안에는 재성 기운이 보장된다, 받쳐준다. 뭐 이런 일이 될 수가 있겠죠. 내가 뭐 꽃을, 꽃집을 운영하고 있는데 무슨 거래처가 와서 뭔가 이 꽃과 관련된 새로운 상품을 한번 내가 그 꽃을 가공하는 일을 해봤더니 막 주문이 계속 들어오더라. 뭐 이런 형태로도 볼 수가 있는 거니까 나쁘지가 않죠. 금전재물 쓰는 거에서. 다음. 자, 임수가 천간에 무기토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는 그 재성이 관리 경영 능력이면 관성은 책임감 같은 거예요. 책임감. 음, 그래서 영업하시는 분들이 천간에 관성 올리고 있으면 신용과 신뢰를 생명으로 합니다. 그리고 가끔 어떤 영업사원의 명함을 받아보면은 뭐 저는 신용과 신뢰를 생명으로 한 번도 납기를 어긴 적이 없고 잘못되면 내가 다 책임집니다. 뭐 이런 것 같은 건데 이 천간에 책임감이 좀 있다라는 거죠. 자, 근데 이제 임수가 기토를 가지고 있으면 이걸 기토타김이라 그래서 좀 비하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비하가 아니에요. 무토는 물의 모양을 잡아주는 거고 기토는 물의 성분을 바꿔주는 겁니다. 제가 그래서 기토가 임수를 극하는 경우가 커피믹스라고 표현을 했죠. 커피믹스의 커피믹스가 뭐 물의 모양을 잡아줘요? 아니죠. 물의 맛을 바꿔주죠.
물이 자유롭게 흐르게 냅두지만 그게 맹물이 커피물이 되고 그게 코코아물이 되고 찬물이 되고 뭐 오렌지 주스가 되게끔 해주는 그런 역할이다 같은 거죠. 자, 그래서 임수가 기토정관을 가지고 있으면 자율적 가치관을 가지고 자발적으로 지키는 형태가 되고, 무토를 가지고 있으면 다소 좀 자기를 억압하는 형태. 사람은 이래야 돼. 이건 이래야 돼. 저 사람은 이래야 돼. 요건 이래야 돼. 이곳에서는 이 틀에 맞춰야 돼. 이런 것들이 좀 더 강화되어 있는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 볼 수가 있죠. 이제 이 편관은 타인에 대한 명예와 공명심이고, 정관은 보통은 노말하고 어느 정도 사회에서 공용화되어 있는 어떤 그런 형태인데, 근데 요 임수일간이 기토정관을 가지고 있을 때 요 상관이 들어온단 말이죠. 그럼 이게 을목이 기토를 건드리는 형태에서 이게 운이 상관 경관운이 들어올 수가 있어서 무토를 가진 사람들은 뭐 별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 내년에 임수가 기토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기토의 가치관을 부딪히거나 시험하거나 뭔가 그 틀을 좀 깨보고 싶거나 하는 형태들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뭐 운에서 온 상관이 정관을 극하다, 상관경관, 뭐 직업 관련 운이나 애정운 관련, 뭐 직장을 바꿔보고 싶어요, 하는 일을 바꿔보고 싶어요, 소속이나 조직을 바꿔보고 싶어요, 직장 상사를 바꾸고 싶어요, 내가 가진 계급장을 떼고 싶어요, 남편 바꾸고 싶어요, 애인 바꾸고 싶어요. 그런 일들의 형태들이 좀 벌어질 수도 있겠구나. 고객이 바뀔 수도 있어요. 뭐 이런 형태들도 돼요. 자영업자한테는 관성이 클라이언트로 작용을 하거든요. 근데 클라이언트가 기토인데 저 을목할 거예요 그랬더니 뭐야, 만두 좋아하는 사람들을 위해 평양식 이북만두를 했는데 저 이번에 이북만두 안 하고요, 저 서울만두 할 거예요. 그러면 평양만두 좋아하던 사람이 떨어져 나갈 수도 있잖아. 뭐 이런 느낌이라고 보면 되는 거죠. 다만 요 기토를 가지고 있는 사주가 경금과 신금을 같이 가지고 있으면 정관의 보디가드를 가지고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을목이 들어오더라도 요 정관을 망가뜨리지 않고 요 인성의 허용 범위 안에서만 정관이 허용하는 일은 하겠다. 뭐 이런 형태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어, 무기토 가지고 있는 임수들 입장에서 기토 가지고 있는 임수들은 다소 내년에 에, 좀 주의가 필요하겠구나. 뭐 이런 형태로 보면 됩니다. 이런 경우에 직장 잘 다니고 있던 사람이 나 나가서 붕어빵 팔래, 나 나가서 카페 차릴래, 나 나가서 무슨 일 할래, 이런 식으로 해볼 수도 있는 운이다. 뭐 이렇게도 좀 보겠죠. 나 집에서 주부다. 남편이 주는 생활비로 살고 있다. 이런 분들은 나 남편이 주는 생활비가 아닌 내가 직접 돈을 벌어볼 거야. 뭐 이런 형태. 이게 뭐 좋게 작용을 할 수도 있고 그렇게도 볼 수가 있겠죠. 자, 다음 천간의 인성을 가지고 있는 사주들입니다. 특히 을경합을 하고 있는데 상관과 편인이 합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임수일주가 천간의 경금을 가지고 있을 경우 천간 편인이니까 뭔가 지식정보 자격을 활용하는 일을 하고 있었는데, 근데 을목이 들어와.
내가 가진 생각, 느낌, 자격, 공부, 학문과 관련해서 뭔가 활용성이 들어오든가 내가 인성으로 전용으로 통제할 수 있는 아랫사람들이나 식신상관들이 들어오든가 할 수 있는 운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편인식시, 편인상관의 합이 이런 거죠. 편인은 뭔가를 골몰이 생각하고 기획을 하고 준비를 한 다음에 상관은 그거를 그냥 확 펼쳐내는 느낌 같은 거죠. 이거를 안 좋게 쓰는 사람은 무슨 한명회 같은 모사꾼 같은 느낌의 이미지가 있는 거고, 이거를 잘 쓰는 사람들은 무슨 영화 감독이 몇 년 동안 두문불출 은밀하게 작품을 쓴 다음에 드디어 그 작품을 공개를 했는데 대박이 났어요. 뭐 이런 형태들이죠. 그러니까 영화 감독, 제가 옛날에 봤던 그 자동차 액션 영화 시리즈를 만드는 유명한 감독이 있는데, 아 뭐죠? 그 대머리 빡빡인 사람이 나와서 자동차로 이렇게, 아니, 브루스 윌리스 말고 이게 머리 빡빡인 배우가 나와서 자동차로 그냥 하루 종일 치고받고 싸우는 그 영화 시리즈가 벌써 뭐, 뭐 한 오 편, 육 편, 칠 편, 팔 편 나온 게 있는데, 그 액션 사정없이 치고받고 싸우고 부시는 그 영화의 그 여러 편의 감독을 맡았던 사주가 보면은 사주에 편인 상관합을 하고 있거든요. 편인은 진중하고 조심하고 신중하게 지식 정보를 모은 다음에 이거를 어느 한순간 한꺼번에 팍 상관으로 펼쳐낼 수 있는 형태. 그래서 이 편인 상관합을 가진 사람이 나쁜 마음을 먹으면 <laughs> 그 진짜 주의, 그 조심해야 되는 사람. 예, 그렇죠. 내, 내가 지, 내 직원이 편인 상관합을 하고 있는데, 그 예를 들어서 내가 좀 나쁜 짓을 좀 했어. 근데 요 사람이 아니 사장님 그러시면 어떡합니까? 아니 부장님 그러시면 어떡합니까가 아니라 계속 지켜보고 있어. 그러다 이제 증거를 다 모아. 딱 수집해. 게다가 함정도 파. 그래서 빼도 박도 못하게 함정도 딱 판 다음에 한 번에 그냥 팍 공개를 해가지고 도저히 꼼짝도 할 수 없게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편인상관합 걸린 사람, 걸려있는 사주를 가진 사람은 한 명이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나쁜 짓을 하면은 걔가 공익 폭로자가 될 수, 공익 폭로자 될 수 있는 거죠. 또 내가 선량한 사람인데 그 사람이 나쁜 사람이면은 내 앞에서 성실하게 일하는 척 하다가 우리 회사 기밀을 다 빼돌려가지고 중국에 팔아먹을 수도 있는 사람인 거예요. 아니 좀 안 좋게 얘기를 하는 수도 있는데 이게 되게 노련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편인의 어떤, 그래서 편인상관합은 매우 노련한 사람입니다. 치밀하게 준비하여 내 편인에 맞는 일들을 한꺼번에 상관으로 팍 표출시킬 수 있는 사람이다. 몇 년간 준비한 것을 책으로 썼는데 베스트셀러가 됐어요. 뭐 할 수도 있는 거고, 계획을 신중하게 짜서 그 계획에 딱딱딱딱딱딱 맞는 이빨에 맞는 행동으로 탁 그대로 표출을 할 수 있는 매우 계획적으로 자기 식신상관을 통제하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이거는 그 좋은 사람이냐 나쁜 사람이냐를 구분할 수 없어요. 그거는 그 영혼의 역량에 따른 거니까. 이 편인상관을 좋은 용도로 쓰게 되면 매우 훌륭한 사람이고 신중한 사람인 거고, 나쁜 용도로 쓰면 되게 무서운 사람인 거고, 어, 이런 형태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 그 액션 영화에 보면은 대부분의 클리셰가 그 액션 영화의 빌런이 나타나죠. 근데 그 빌런이 무슨 조직의 간부나 무슨 경찰 간부야. 그러면 보통 그 경찰 간부가 악행을 하기 시작하면은 그냥 있는 그대로 드러내는 사람이 반기를 드는데 걔네들을 보이는 족족 다 죽여버리고 막 없애버리고 하죠. 근데 영화에서 반전이 있어. 마지막에 이 내 옆에서 오른팔처럼 역할을 했던 사람이 내가 실은 너를 잡으려고 여태 너가 하라는 짓을 해왔다. 뭐 하면서 갑자기 자기 정체를 드러내는 사람이 있죠. 요 편인상관합이야. 그 예전에 그 하정우 나오는 무슨 그 뭐죠? 뭐 외국 가서 홍어 장사하다가 그 저 황정민이 마약상으로 나오는 목사 마약상으로 나오는 영화에서 거기서 이제 그 국정원에서 걔를 잡으려고 하는데 이중 스파이 역할을 하는데 나중에 봤더니 그 하정우가 저놈 간첩 아니야 했는데 실은 걔가 국정원 요원이었어. 뭐 그 사람 역할로 나오잖아. 어떤 면에서는 그런 것들이 편인 상관합이죠. 일단 편인, 참고 인내하고 기다리고 때를 기다리고 딱 하고 있다가 상관, 한꺼번에 팍 표출을 해버리는 어떤 형태들이 될 수 있죠. 매우 유능한 사람이다. 근데 임수가 편인 가지고 있으면 편인 상관합이 일시적으로 들어오기도 하고 원국에 있던 사람은 그 편인 상관합이 다시 한번 재설정될 수도 있다. 이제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 호신샘은 지지에서 편인 상관운이 들어왔죠. 저는 편인을 지지에 두 개를 가지고 있는데 지금 현재가 오화 상관대운을 만났거든. 오해합을 했어. 오해합. 에, 그러니까 그동안 내가 공부했던 거, 자격 가졌던 거, 연구했던 것들을 차곡차곡 모은 다음에 수업 시간만 되면 그냥 하루 종일 팍! 사십 분만 하라는데 한 시간 반씩 팍 하고 터트리고 이제 있는 거죠. 그러다 또 수업 끝나면 아무 말도 안 하고 또 집에 가면 아무 말도 안 하고 전화도 안 받고 전화기 꺼버리고 이러고 있고, 그러니까 이런 느낌 같은 거죠. 편인, 압축을 하고 상관, 폭발을 크게 팍 한다. 뭐 이제 이런 느낌이라고 볼 수가 있죠. 오래 준비, 신중하게 준비하여 식상으로 터트리는 운이다. 근데 상관 가지고 있는데 편인운이 들어오면 압축하는 운이고, 편인 가지고 있는데 상관 가지고 있으면 그동안 뭐 하는 걸 표출하거나 방출해보는 운이고, 어, 뭐 이런 형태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정인을 가지고 있는데 상관이 들어오면 만약에 정관과 정인을 가지고 있는 임수가 기토와 신금을 천간에 가지고 있다 그러면 상관이 정관 치려고 하는데 정인이가 어? 내가 허락한 것만 해. 그건 해도 되지만 그건 하지 마. 정관은 건드리지 말고 해. 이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줄 수 있으니까 오히려 더 잘 쓸 수 있는 운이다. 뭐 정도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 천간에 임계수가 있는 사주는 천간에 비견겁재가 여러 개가 있다는 뜻인데 을목이 들어오는데 이 을목의 일은 돈을 달고 들어오니까 여러 사람들과 함께하는 공동작업의 일이 생길 수 있는데 그 공동작업의 일이 재성적 기반 하에서 벌어지게 되는구나. 뭐 형님이 하는 일 같이 하게 되었다. 내가 속한 취미활동 그룹에서 무슨 일을 하게 됐는데 참여하면 돈도 준단다. 전에는 그냥 하고 싶어서 했는데 여러 사람들과 뭔가를 해볼까 했는데 할 수 있는 일을 찾았다. 재성으로까지 연결될 수 있는 일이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뭐 임수일간들도 웬만해서 뭐 내년 운이 뭐 이렇게 좀 불안한 운이거나 위험한 운이거나 뭐 그런 운이 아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하고 싶은 거 해서 돈 버는 운인데 뭐 나쁠 일은 없죠. 자, 이번에는 임수일간 지지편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지의 인묘진, 사오미, 신유술, 해자축 네 개로 제가 나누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임수일간이 지지에 인묘진을 가지고 있는 경우는 지지가 식신상관의 기반을 가진 겁니다. 자, 지지에 있는 십성은 기반, 천간에 있는 십성은 활용에 가까워요. 자, 천간에도 있고 지지에도 같은 십성이 있으면은 활용도 하면서 기반도 갖추고 있는 거죠. 뭐 공연할 수 있는 기반을 갖춘 곳에서 공연 활동하는 일을 한다. 음식 팔기 좋은 시장을 갖춘 곳에서 음식을 팔고 있다. 그런 거고, 만약에 위하고 아래가 완전히 정반대로 놀고 있으면은 그 수도하고 기도하고 해야 되는 곳에 춤추고 노래하는 일을 하고 있다. 아니면 춤추고 노래해야 되는 곳에서 수도하고 기도하는 명상센터를 차리고 있다. 뭐 여름에 겨울 과일 팔고 있다. 겨울에 여름 과일 팔고 있다. 뭐 이런 형태들이 되는 거예요. 가치가 높은 일을 하는 건데, 자, 어쨌든 지지의 식신상관을 가지고 있는 사주가 천간의 갑을을 만나게 되면 내가 가지고 있던 재능, 뭐 이런 재능, 재주 이런 것들이 기반을 갖추고 있는데 천간으로 삐져 올라가서 세상에 드러나서 알리고 활용까지 하게 되다. 이런 형태들입니다. 뭐 재주의 끼를 부려서 금전재물 활동까지 연결시켜라 라고 하는 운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식신을 가지고 있는데 을목을 올리면 나는 원래 식신 전공자인데 표출은 상관으로 했다 같은 거예요. 원래 미술을 전공했는데 나는 원래 순수예술을 전공을 한 사람인데 이제 먹고 살아야 되니까 이모티콘을 그렸다, 뭐 웹툰을 그렸다, 상업미술을 하였다 같은 거죠. 이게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조각가일까요? 미술가일까요? 과학자일까요? 발명가일까요? 예술가일까요? 과학자일까요? 그 사람은 별거 다 하죠. 뭐 낙하산도 만드는데 무슨 성당에 벽화도 그렸대 그러지. 그럼 뭐 성직자인데 또 관료이기도 하지. 그런 거죠. 예를 들어서 그 사람 원래 미술 전공, 미술 출신인데 알려지기는 조각가로 알려졌어. 이런 경우가 지지의 기반은 미술가인데 활용은 조각가로 한 거야. 예를 들어 야, 그 사람 법대 나온 사람인데 연예인으로 알려졌어. 이런 경우가 법대의 법률적 기반에서 예술가로서 드러나게 된 거와 같은 거죠. 그러니까 지지가 인목을 가지고 있는데 을목을 표출시켰다는 것은 나는 원래 식신 쓰는 사람인데 드러나서 알려지기로는 상관으로 나는 원래 꽃을 키워서 꽃집에 납품하는 일을 하던 사람인데 그 중에 일부를 빼서 내가 예쁘게 꾸며가지고 몇 개 팔았더니 예쁜 플로리스트로 내가 알려진 거야. 아, 저는 원래 꽃 재배하는 사람이지 원래 플로리스트까지는 아닌데 사람들이 나를 플로리스트라고 알더라고요. 뭐 이런 것 같은 느낌인 거죠.
요게 식신에 기반하여 상관을 펼치는 거예요. 근데 이 임수일간들이 옛날 명리책에서 여자가 임수일간일 때 매우 공격을 많이 하는데, 특히 여자가 임수일간인데 을목상관을 쓰면 거의 뭐 천하의 환향년 수준으로 옛날 고서에서 공격을 하는 경우들이 많아. 원래 여자가 식신을 쓰면 조신하게 자식 키우는 걸로 보는 거고, 여자가 을목상관을 쓰면 무슨 술집에서 술 파는 듯한 느낌으로 한단 말이죠. 근데 요즘 현대 시대가 식신은 식신대로 쓰는 거고 상관은 상관대로 쓰는 거지, 뭐 식신은 좋고 상관은 안 된다 뭐 이런 건 아니란 말이죠. 그러니까 특히 요 임수일간이 천간의 을목을 원래부터 가지고 있는 사주들이 좀 핍박을 좀 많이 받고 좀 고전틱하게 사주를 보시는 분들한테는 가서 부부싸움 했다고 고민하러 가면 그거 다 네 잘못이지 뭐 이런 소리 듣기 마련인데, 아니 너무 그런 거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자, 이번에는 지지에 묘목을 가지고 있는데 을목을 쓰고 있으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상관의 재능과 끼를 그대로 표출시켜서 긍정적인 결과물까지도 얻어내는 운이니까, 임수일간이 지지에 인묘진을 가지고 있는 경우, 인목, 묘목 또는 진토를 가지고 있는 경우에 내년에 마음껏 한번 나의 재주와 재능을 펼쳐보라. 그러면 재주만 펼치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뭔가 생산적인 일이나 금전재물 활동까지도 같이 들어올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할 수가 있는 운입니다. 아무튼 임수일간들 올해는 학원 가서 뭔가 내년에 재주 부려 돈 벌 수 있는 얼른 기술이나 좋아하는 취미활동이나 문화센터나 이런 데서 좀 배워보시는 거를 권장을 해요. 임수일간이 올해 갑진년이기 때문에 진토라고 하는 관에서 갑목을 쓸 수 있게끔 해주는 운인데, 요거 잘 쓰면 내년에 을목으로 변형시키니까 금전재물 활동에 소득까지도 들어올 수 있는 운이 되는 거죠. 자, 다음. 임수가 사오미를 가지고 있을 때 지지의 재성의 기반을 가지고 있습니다. 재성의 기반을 가지고 있으면 천간에 식상을 올리거나 재성을 올릴 때 내가 재물을 발현하거나 뭐를 관리하거나 하여 그 재물적 기반을 활성화시켜서 활용해보는 운인데, 자, 내년에 운이 을목을 쓰고 내후년에 운이 병오년 정미년에 요 재성을 천간에 올리는 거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금전 재물적 기반을 활용하여 드러내서 올릴 수 있는 운이다 같은 걸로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임수일간이 시주의 을사를 가지고 있으면 인생 후반에 나의 재주를 올려서 자체적이고 독립적인 나의 재물활동을 해볼 수 있어요 라는 뜻인데, 이게 내년부터 시작되는 운이라고 볼 수 있죠. 나이가 사십 대거나 오십 대이신 분들, 시주 아직 안 쓰고 있는 임수일간들은 내년에 필히 경제활동이나 재주재능을 발현해 보시는 것을 권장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자, 임수일간이 지지의 신유술을 가지고 있을 때입니다. 지지의 인성을 가지고 있는 거죠. 무슨 지식, 정보, 기반, 자격, 뭔가 내가 가진 노하우를 사람들한테 나눌 수 있는 것들을 가지고 있는데, 요 인성이 재성하고 사유합하고 사신합하고 만나게 되면은 문서 교환운도 되고 내가 가진 지식정보 자격이 돈으로 직거래로 맞교환될 수도 있습니다. 내가 생각했던 아이디어가 영화화 되었다. 내가 가지고 있던 시나리오가 방송국에서 곧장 뭐 상업화되었다. 내가 가진 디자인이 상품화되었다. 내가 구상했던 사업 아이디어가 실체화되었다. 내 저작권 라이센스를 써서 어느 회사에서 상표를 걸겠다고 한다. 이런 형태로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 정보를 유튜브에 올렸더니 곧장 유튜브에서 돈을 쏴주더라. 뭐 이런 형태들이 될 수 있다. 또는 내가 가지고 있는 문서들이 어떤 새로운 일을 하기 위한 돈의 교환이 될 수 있다. 이런 형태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신합은 육합인데 형합을 하기 때문에 일단은 합을 했다가 후에 좀 조정하거나 수정하거나 해야 될 일이 생길 수 있다 같은 거예요. 사유합은 실력으로 비즈니스로 합의되는 형태입니다. 자, 임수일주가 지지의 유금을 가지고 있으면 내 인성에 돈이 들어오는 거니까 내년에 뭐 즐거운 일이 생길 수 있다. 내가 가진 생각 아이디어 그동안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그것이 행동으로 옮기면서 어, 내가 원하는 일로 연결이 되었다. 약간 좀 길운이라고 볼 수 있죠. 이상실현이나 자아실현하기 되게 좋은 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임수일간이 술토적인 편관을 가지고 있는데 을사를 하게 되면 마치 술토의 일하고는 좀 안 맞는 일을 했다라고 막 그런 느낌 같은 거 있죠. 뭐 유명 한식당을 하시던 분이 호떡집을 차렸다. 뭐 약간 뭐 이런 느낌 같은. 유명 배우가 포장마차를 했다라는 둥. 그 되게 조신한 걸로 알려지고 보수적이신 아무개가 노출 사진을 찍었다. 뭐라는 둥. 무슨 뭐 문화축제 같은 데서 뭐 먹고 마시고 놀았는데 약간 그게 기묘하더라. 약간 이런 형태들. 긍정적일 수도 있고 부정적일 수도 있고 쓰기 나름입니다. 그런 느낌의 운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지지의 해자축을 가지고 있으면은 임수가 지지의 해자축을 가지고 있으면 뭔가 자기의 지지 세력이 있고 뭔가 내가 뭔가를 해보고자 할 때 그러자라고 함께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뜻이에요. 뭐 임자일주는 내 친위 비견이 있다는 뜻이고 해월의 임수이면 사회에 나에게 우호적인 사람들이 있다라는 뜻인 거고 시지에 해자가 있으면 내 뒤에 나의 지지 세력, 근데 내가 동생 믿고 요거 한다, 나 너네들 믿고 요거 해볼게, 나 좀 도와줘, 뭐 이럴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라는 뜻이죠. 자, 그런 사람들과 뭔가를 해보는 거죠. 야, 우리 새로운 일 좀 할 건데 나 좀 도와줘. 야, 너도 벌고 나도 벌고 함께 벌 수 있는 일이 있어. 네, 그래서 뭔가를 자신 있게 추진을 해보면 뭔가 수기운이 화기운으로 변화될 일이 생길 수가 있겠구나. 사람이 재산이구나. 걔 평소에 내가 사주는 거 먹기만 하더니 걔가 벌어가지고 나한테 주는구나. 이런 형태들이 나타날 수 있다는 운입니다.
요 상관생재는요, 우리 앞전에도 얘기를 했겠지만 이게 먹고 마시고 놀고 즐겁게 놀고 하는 운도 될 수 있고 뭔가 생산적인 경제활동을 할 수도 있고 소비적인 경제활동을 할 수 있는데 그거는 각자 자기 처한 상황에 따라서 이제 나타나거나 동시에 여러 개가 합쳐서 나타나거나 내가 지금 돈이 궁해요. 경제활동 해야 돼요. 그럼 경제활동. 아, 저 돈 벌기 싫고요. 돈이나 좀 쓰고 싶어요 하면은 홍콩 가서 쇼핑하고 오는 운. 제주도 가서 한 달 살이 하고 오는 운. 가서 막 맛있는 거 실컷 먹고 오는 운. 뭐 이런 형태도 되겠죠. 이게 을목이 역마 위에 올라타고 간 거니까 뭐 방송, 전파, 뭐 보여주고 드러내고 밝히고 새롭고 핫한 것들을 경험해보는 어떤 그런 운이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임계수 일주들은 내년에 한번 안 해본 것들에 대한 리스트를 한번 작성을 해서 안 해본 거 해보기 버킷리스트, 그동안 마음에 품고 있었는데 실행에 옮기지 못하는 것들을 한번 실행을 해보기, 그런 걸 하기 좋은 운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우리 한 달 반 동안 우리 함께 진행했던 우리 신년 운세 임수편으로 해서 이제 끝을 맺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